부자 엄마가 자식에게 꼭 가르치는 부의 심리학 여덟 가지. 일. 열심히 일하는데 왜 우리는 더 가난해질까? 잠도 줄여가며 성실히 일하는데 왜 삶은 나아지지 않을까? 그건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이야. 진짜 부의 심리는 바로 이 마음에서 시작돼. 이. 돈은 목적이 아니라 사명을 위한 도구다. 돈을 따라가면 길을 잃고 내 사명을 따라가면 돈이 따라올 거야. 돈은 자유를 위한 수단이지 그 자체가 인생의 목표가 아니야. 내 앞에 놓인 저 거대한 산을 정복하기 위한 도구일 뿐. 절대 잊지 마. 삼. 가장 중요한 결정은 오전에 하라. 정신적 에너지가 가장 강한 아침, 바로 그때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해. 사소한 일에 그 힘을 낭비하면 정작 너의 길을 내야 할 때 나아갈 수 없게 돼. 가장 빛나는 시간을 가장 가치 있는 곳에 써. 사. 지지 않는 법이 아닌 이기는 법을 배워라. 지지 말라는 말은 너를 현실에 안주하게 만들지만 이겨라는 말은 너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 거야. 실패를 두려워하며 지키는 것에 급급하지 말고 성취를 향해 과감히 나아가. 그것이 세상을 이끄는 자의 자세야. 오. 불안한 마음부터 다독여야 돈이 보인다. 불안한 마음으로 내린 결정은 늘 최악으로 향해. 조급함은 시야를 가리고 두려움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만들지. 돈을 벌고 싶다면 먼저 너의 불안한 마음부터 다독여. 평온함 속에서만 올바른 길이 보여. 육. 성격은 바꿀 수 없지만 인품은 바꿀 수 있어. 성격은 바꿀 수 없지만 인품은 바꿀 수 있어. 인품은 너의 의지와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후천적인 그릇이란다. 훌륭한 인품만이 네가 이룬 성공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어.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다듬어 가는 사람들을 곁에 두어. 칠. 우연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오는 선물이다. 내 사명에 깊이 몰두하면 이전엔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야. 그건 우연이 아니야. 스스로를 담금질한 예리한 장인의 눈에만 비로소 세상이 보내는 신호가 보이는 거지. 팔. 외로움과 불면은 가장 경계해야 할 적이다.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가 아니라 삶의 풍요로움에 있어. 외로움과 불면은 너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가장 위험한 적이야. 너의 몸과 마음이 가장 소중한 자산임을 기억해. 잘 쉬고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어야 더 멀리 갈 수 있어.